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약속을 지킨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므낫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우리 형제 슬로브핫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였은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의 속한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을 말하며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에 속한 지파에 참가될 것이니 우리 조상의 지파의 기업에서 삭감될 것을 말합니다. 그리하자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요셉 자손의 지파의 말이 옳음을 말씀하시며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을 다시 선포하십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만 시집갈 것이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겨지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자손의 유산이 다른 지파의 유산으로 넘어가지 않게 하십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 슬로브핫의 딸들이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됩니다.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였습니다. 모세를 통해 주신 계명과 규례는 광야와 가나안 경계에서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즉 새로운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사명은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몸담지 않는 세상과 구별된 법을 가지고 살아야 했던 것입니다. 성도는 저 천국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로 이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이 아닌 천국을 소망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성도들의 삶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이 아닌 저 천국 하나님 나라를 소망할 때 우리는 비로소 풍성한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않을 때는 광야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명령하시고 지킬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 백성의 요구에 구체적인 대안을 말씀하신 하나님, 세상의 욕망보다 말씀을 더 사랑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요셉의 가문 므낫세 지파의 슬로브핫의 딸들은 약속에 대한 믿음이 흔들릴 때 약속의 땅에서 얻게 될 땅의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므낫세 지파 중 어떤 이들은 요단 동편에 정착하며 자신이 가진 것에 만족함을 보게 됩니다. 모세의 명대로 므낫세 지파 역시도 전쟁에 동참해야 했지만 이들의 모습은 안타까움을 자아냅니다.
하지만 이런 가문적 상황 속에서 여전히 약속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 있었고 자신의 욕망보다 가문을 지키기 위해 가문의 사람들과 혼인하여 가문을 지키는 헌신적 자세를 보게 됩니다. 이들은 세상의 욕망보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문이 더 소중했던 것입니다. 성도의 삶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은 나만 행복하고 배부르는 삶이 아닌 나에게 맡겨주신 이웃과 민족을 위하여서 내 가정을 위하여서 헌신하고 수고하는 것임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상황을 바라보는 삶이 아닌 약속을 붙잡는 삶 살기 원합니다. 또한 내게 허락하신 축복의 권한을 가지고 어디로 가든지 주님만 소망하길 원합니다. 내 삶 속에 하나님 것보다 소중한 것이 없기를 바라며 하나님을 위해 포기하는 것이 후회 없는 삶임을 인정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